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폴리한의원 하남점 원장 박준영입니다. 바로 옆 동물병원 수의사 선생님이셨어요. 체격이 꽤 좋으신 분이었는데 아침부터 어깨가 아프다고 침 맞을 수 있냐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저희가 소아 한의원이라 어른은 침을 못 맞는 게 아닌가 걱정하시면서 들어오시더라고요. 가족 모두 진료받을 수 있는 곳이라고 했더니 처음에 가지셨던 불안이 싹 해소되시는 것 같았어요. 앞으로 더 많은 교류 기대하고 있습니다. 네, 제 첫 소아 환자였는데요. 콧물이 많이 난다고 어머니가 찾아오신 분이었는데 잘 먹고 잘 자고 키도 크고 몸무게도 괜찮은 아이였어요. 그래서 왜 왔을까 했는데 코를 딱 사진을 찍어보니까 콧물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. 지금 치료 중인 아이인데 약 잘 먹고 증상 많이 괜찮아져서 건강하게 지내고 있다고 합니다. 근데 요즘 날씨가 풀리면 미세먼지가 기승이고 날이 추워지면 감기가 기승이죠. 항시 마스크를 쓰는 습관을 들이는 게 중요합니다. 기관지가 약한 아이라면 실내 가습, 식염수 코세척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되겠지요. 아이를 키우는 부모님들에게 드릴 수 있는 또 하나의 꿀팁인데요. 아이들은 이불 덮고 자는 걸 싫어하죠. 내복을 입혀줘도 배 다 내놓고 자고요. 수면 양말을 신겨주면 체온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. 저희 전화번호 끝자리는 9111입니다. 응급 전화번호 생각나라고 그렇게 정했어요. 아이가 아플 때 가장 먼저 떠올리는 곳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.